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우와, 겨울이다.
우와, 눈이 온다.
하늘에서 눈이 와요. 연재야, 겨울이 되면 하늘에서 뭐가 내릴까요?
네. 눈!
맞아요, 맞아요. 눈이 뭉쳐지면 뭐가 될까요?
눈사람.
맞아요, 맞아요. 오늘 선생님과 눈 친구들을 만나러 한번 출발해 볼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외치면 눈사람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눈사람! 자, 연재야, 이제 선생님이랑 눈을 한번 떼굴떼굴 한번 굴려볼 거예요.
네. 네.
자, 연재야, 저기 피디님 보여요?
네.
자, 저 멀리까지 눈을 한번 굴려볼 거예요.
네.
자, 하나, 둘, 셋 외치면 떼굴떼굴 굴려볼게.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떼굴떼굴떼굴.
네.
연재야, 받아.
네.
떼굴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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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짜잔! 연재야, 눈을 굴렸더니 눈이 더 커졌어. 자, 큰 눈도 받아보세요. 떼굴떼굴떼굴. 자, 선생님도 다시 한번 떼굴떼굴. 나가서 떼굴떼굴떼굴.
두 개 받아요, 선생님.
네, 띠용. 다시 한번 띠용.
이번엔 세 개.
세 개. 우와, 큰 눈 세 개. 연재도 받아보세요.
네.
자, 이제 선생님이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네.
자, 먼저 눈사람의 눈, 띠용 띠용. 자, 다음에 눈사람의 코, 띠용. 자, 마지막으로 눈사람의 입이 띠용.
선생님 저한테 소리.
어? 왜 안 되지? 자, 선생님 이번에 힘으로 쳐볼까? 자, 띠용. 자, 조금만 더 세게. 띠용. 완성. 자, 이제 눈사람의 몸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네.
자, 눈사람을 손으로 빠샤 한번 격파해 볼 거야. 자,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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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자, 이렇게 해서 눈사람의 몸도 만들어주세요. 선생님처럼. 우와, 만들었네, 연재도. 네! 잘했어요. 자, 연재야, 눈사람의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선생님은 이렇게 하나. 연재는 어떻게 해볼 거예요? 잘했어요. 자, 연재 여기. 우와, 선생님도 그렇게 해봐야지. 자, 띠용. 이야, 이쁜 눈사람이 두 명이 완성이 됐는데. 자, 봐봐, 연재야, 연재 여기 봐봐. 선생님 눈사람. 자, 연재야, 이제 선생님으로 재미있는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나는 눈길을 한번 건너가 볼 거예요.
네!
자, 눈길 건너러 출발!
자, 폭신폭신한 눈길을 한번 건너가 볼게.
네.
하나, 둘, 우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어, 연재. 자, 연재야, 높은 눈 언덕길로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
네.
자, 준비하고 출발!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선생님, 눈에 한번 누워봐요.
아, 잠깐 눈에서 쉬었다 가볼까?
네. 보송보송하다.
뽀송뽀송해.
네.
선생님은 폭신폭신한 것 같은데. 연지야, 뒤에 봐봐.
얼음도.
얼음벽돌. 맞아요, 얼음벽돌이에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얼음벽돌을 쌓으면은 연지가 빠샤 한번 해볼 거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빠샤 해볼게. 자, 하나, 둘, 셋, 빠샤!
네.
자, 이번엔 발로도 한번 해볼게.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빠샤야. 자, 하나, 둘, 셋, 빠샤! 얼음벽돌로 이제 선생님이랑 도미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네.
여기 얼음벽돌. 두 번째 얼음벽돌. 자, 연지야, 또로로로로로 땡글땡글땡글땡글땡글. 연지야, 우리 눈사람 친구에게 이글루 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야.
네. 네.
선생님 하나, 연지 하나. 자, 연지 올려주세요. 자, 하나, 둘. 연지야, 이글루 집이 너무너무 따뜻해요.
네.
자, 이제 선생님이랑 빠샤 한번 해볼 거야.
네.
자, 하나, 둘, 셋, 빠샤! 자, 연지야. 자, 이제 선생님이랑 눈을 밟고 앞에 보이는 얼음 썰매를 타고 한번 슉 내려가 볼 거야. 자, 얼음 썰매를 타러 내려갈 때는 선생님 손을 잡고 내려가야 돼요.
네.
자, 연재 출발해볼게. 하나, 둘. 자, 연재 조심조심. 자, 한 발, 두 발. 자, 신난다. 출발! 우와!
자, 연재야.
네.
오늘 선생님이랑 겨울놀이 재밌게 해봤나요?
네.
자, 우리 친구들도 올 겨울에 엄마 아빠랑 같이 눈썰매장에 가서 눈썰매도 타고 멋진 이글루 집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자, 우리 연재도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이글루와 눈사람 친구들 많이 많이 만나봐요.
네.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만나기 위해서 마지막 작별 인사 한번 해볼게.
네.
자, 연재야, 자, 친구들에게 안녕!
안녕.